들을 준비가 잘 됐나요? 저한테 눈을 좀 맞춰주실래요? 네. 우리 같이 인사 한번 합시다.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가워요. 제가 오늘 동물 하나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 동물은 뭘까요? 네, 양은 다른 동물들하고는 좀 다르게 특징이 있는데 많은 특징 중에 제가 세 가지만 이야기할 거예요. 하나는 눈이 잘 안 보여요. 뭐가 안 보인다고요? 네, 눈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시야가 아주 좁아요. 그래서 막 앞에 있는 양이 따라가면 자기도 막 따라가다가 앞에 있는 양이 낭떠러지로 뚝 떨어지면 안 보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예, 다 같이 죽어요. 또 하나 특성이 있어요. 우리랑 닮은 특성이에요. 고집이 세요. 뭐가 세다고요? 예, 고집이 세요. 우리랑 좀 닮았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무리를 막 따라다니다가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하고 싶으니까 어떻게 해요? 막 옆으로 가는 거예요. 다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길을 잃어요. 길을 잃으면 무리에서 떨어지고 사나운 짐승에게 잡아먹혀요. 그래요. 또 한 가지 특성을 얘기할 건데, 양은 혹시 넘어지면 혼자서 절대 못 일어나요. 네, 못 일어나요. 그래서 누가 와서 양을 세워주지 않는 한 그렇게 쓰러진 상태로 버둥거리다가 죽게 돼요. 자, 이런 양에게는 꼭 필요한 게 있는데 누굴까요? 네, 그래요. 목자. 우리 친구들이 잘 말했는데 목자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초장에 있어서 먹을 것이 많고 멋진 풍경이 있는 초장에 있어도 양은 행복하거나 평안하거나 안전을 누릴 수가 없어요. 꼭 목자가 있어야 돼요. 아무리 멋지고 보호를 잘해주는 우리가 있는 그런 우리를 가졌다 할지라도 목자가 없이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 목자가 없는 양 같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을 향하여 목자가 없는 양 같다고 그러셨을까요? 어떤 사람들에게? 조금 더 쉬운 말로 얘기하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목자가 없는 양 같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우리 주변에 어린이집에 가면, 유치원에 가면, 학교에 가면, 학원에 가면 우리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어떤 경우에는 우리 집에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아빠가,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또는 가까운 친척인 고모나 삼촌이나 이모가 예수님을 모를 수 있어요. 근데 그 모든 예수를 모르는 그 모든 사람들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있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뭐와 같다고요? 목자 없는 뭐 같다고요? 양 같다 그래요. 그래서 결국에는 비참하고 아무리 많은 겉으로 보기엔 많은 걸 누리는 것 같아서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돼요. 자, 이런 사람들 하늘에 대한 소망이 없고 평안을 누릴 수 없고 좋은 것에서도 어려울 때도 어렵지만 고통스럽고 힘들 때도 어렵지만 좋은 것을 많이 누리고 있음에서도 불구하고 평안함과 안정감을 누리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성경에 그 답이 나와 있어요. 우리 다 같이 그 성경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아멘. 자, 이제 노란색만 읽을 거예요. 다 같이 시작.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로 품으라고 하셔요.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안정감을 누리지 못하고 그리고 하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지 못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말을 우리 구호로 한번 외쳐볼까요? 네, 우리 다 같이, 제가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다 시작. 찾아가서 예수님의 마음을 전해줘. 네, 제가 찾아가서, 그럼 뒷부분은 여러분이 읽어주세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찾아가서 마음을 전해줘. 네, 찾아가서 예수님의 마음을 전해주래요. 도대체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셨을까? 네, 예수님의 마음은요, 마태복음 9장에 잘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님의 마음은 불쌍히 여기셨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프면 엄마랑 아빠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어요. 아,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어. 우리 아이는, 우리 누구누구는 안 아프고 엄마 아빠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대신 아프고 우리 누구누구는 건강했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이 뭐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조금 또 다른 이야기로 하면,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는데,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해요. 예수님은 실제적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렇게 하셨어요. PPT 넘겨주세요. 네, 찾아가 주셨어요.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셨어요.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에게 육신의 병이, 육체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마음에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또 그것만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하늘 소망을 누리고 살 수 있는지 그것을 알려주셨어요. 가르쳐 주셨어요. 아주 힘 있는 말씀으로, 능력 있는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고쳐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주변에 지금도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가정에도 있고 우리 학교에도 있고 유치원에도 있는데, 그리고 우리 친척들 중에도 있는데, 그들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제 너희가 가야 돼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러분이 가서 뭐예요? 그들을 찾아가지고 그들을 만나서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해 줘야 돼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고 그리고 또 교회에 나오도록 초청해 줘야 돼요. 그 일을 여러분에게 맡기시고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보내고 계세요. 그 일을 맡아서 여러분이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렇게 믿지 않는 자들을 찾아가 예수님을 전해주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다시 한 번만 구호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찾아가서 다 같이 시작! 찾아가서 예수님의 마음을 전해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평안함, 우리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누리는 평안함과 또 안정감, 천국에 대한 소망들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가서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비록 어리지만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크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가서 전할 때 우리 친구들을 통해 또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천천히요. 유년부 먼저 내려가겠습니다. 유년부. 네, 유년부 먼저 내려.